석호야 나와봐.
시작했나?
들어오고 계신가요?
음,
아직 안 시작했는데.
음, 음, 음. 되, 되고 있나?
어? 됐다.
됐어요?
어, 됐어 됐어.
어, 안녕하세요.
오. 어? 아, 광고 떴다.
광고 떴다.
들어오고 계시는 건가요?
여러분들 들어오고 계신가요?
어.
어, 됐다.
오.
오.
됐다.
안녕하세요.
들어오셨는데 그럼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할까요?
네.
네, 둘, 셋.
We are, we are.
위아이, 안녕하세요, 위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위아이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디스패치에 디스패치에 디스패치에
디스패치. 디스패치.
도착했습니다.
아.
아. 네, 그러면 온 기념으로 아주
네.
네.
신나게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자기소개 해볼까요?
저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위아이 맏형 리더 대현입니다.
네, 저는 위아이의 귀염둥이 용하입니다.
어, 거짓말했습니다.
와.
<laughs>
섹시함 용하입니다.
그것도 거짓말 두 번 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카리스마 용하입니다.
오케이.
용하입니다. 해.
<laughs>
용하는 맞으니까.
네, 저는 위아이의 용하 친구 요한입니다. <laughs>
친구도 맞잖아.
네, 위아이의 막내 준서입니다.
네. 위아이의 어, 멋있음을 당당하는 당당
당당, 당당, 당당하는.
당당하는 당당.
멋있음을 담당하는 도환입니다.
와우.
와.
와.
안녕하세요. 저는 위아이 메인 보컬 석화입니다.
와.
와.
잘 나오고 있네.
지금 잘 나오고 있어. 준서 빼고.
음.
음.
농담 농담.
음.
네, 오늘 저희가 브이라이브를 킨 이유가 뭐죠?
저희 위아이가 데뷔하기 전이라서 아직 저희에 대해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약간
네.
음.
뭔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좀, 좀 보여드리기 위해 준비한 시간이라고.
준비한 시간.
바로바로 티엠아이 시간.
와.
티엠아이, 티엠아이,
완전 각져 있네요.
네, 위아이의
티엠아이.
티엠아이.
아, 네, 위아이의 사소한 것 하나하나 다 파헤쳐보는 이번 시간 많이 기대해주세요.
티엠아이.
네.
저게 약간 어두워져가지고 잠시만요.
네. 근데 이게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네.
음.
그래서 폭탄 게임 아시나요?
뭘 같이 할까요?
이렇게 폭탄 돌아가면서 이렇게 터지는 사람이 말하는 걸로 하면 재밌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폭탄 게임 알죠? 네.
오.
어, 빨리 해야 되네.
게임을 준비했어요, 제가.
아.
네.
형이 준비했어요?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
아, 돌아가면서 질문을 하고 걸리면 이제 벌칙이 있는 걸로. 오, 상당하네. 저 친구도.
지금 눈앞에 풍선이 있는데.
바로 하나요?
아, 네, 바로 하나요? 네, 폭탄.
네, 바로 진행을
설명, 게임 설명 한번
네.
할 건데 요한이가 설명을 하고.
요한이가.
어, 이거 무섭게 생겼다. 네, 폭탄 돌리기 게임은 제한 시간을 두고 멤버들끼리 돌아가면서 랜덤 질문에 대답을 하는
그지?
음, 폭탄.
방식인데요.
신기하죠?
네,
신기하죠?
와.
만약에 본인 앞에서 터지면은 벌칙을 수행해야 되고요. 어, 질문에 대한 답을 빨리 하고 옆 사람한테 어, 빨리 넘겨야 폭탄이 자기 앞에서 안 터지겠죠?
음.
그쵸?
그렇죠. 근데 터지는 게 무서운데 어떡하죠?
그러면은 무서워.
그러면 안 터지게 해야죠.
예, 해야죠.
어, 근데 옆, 옆에서 터져 무서울 것 같아.
빵!
으, 깜짝아.
이렇게.
근데 이게 어떻게 터지는 거지?
놀랬어, 놀랬어.
이게 막 가시가 끌려나?
바늘이 막 나와, 바늘이, 바늘이.
형, 방금 터질 뻔했어.
무서운데?
울음 터질 뻔했어 방금.
형부터?
음.
네.
근데 벌칙이 무엇인가요? 시작하기 전에.
요한 씨 벌칙이 뭐였죠?
벌칙 뭐죠?
벌칙이요?
네.
여기 앞에
아마 이거 같은데?
아, 이거 같은데 그 랜덤 아이템을 착용하고 여기 보이는 통 안에 종이를 하나 뽑아주시고 이,
어.
벌칙을 수행하는.
이 미션들을 수행하면 됩니다.
Yes, yes.
음.
그렇다 하죠. 어, 이거 차고 싶은데 그냥?
귀여운 아이템들이. 요건 유니콘인데 이렇게.
오.
어, 이,
벌칙.
난 이미 유니콘이라 착용할 필요가 없어.
아, <laughs>
네. 그러면 뭐 대현이 형부터?
해볼까요?
아니면 석화부터?
왼쪽부터 시작해보죠. 여기 있는 락을 풀고 바로 시작하면 된다고 합니다.
오케이. 락을 풀어.
락을 풀고.
락을 풀어.
락을 풀어요.
네.
네.
Rock, scissors, paper, rock.
락을 풀어버려?
락, 락 풀어버려.
락을 풀면 되는군요. 할까요?
갑니다.
어, 잠깐만. 바로 터지는 거 아니겠지?
에이.
심지에 불 좀 붙여볼게요.
네?
어, 네? <laughs> 뭘 붙인다고? 어, 잠,
그거 신지 잡고, 그 신지,
어,
어!
신지 잡고 해야 돼요. 신지 잡고.
야야야, 야, 앞에 앞에.
야, 여기 이렇게 잡고.
양옆 사람의 장점 한 가지.
선생님 신지, 신지 잡고 해야 돼요.
그러면은
신지.
대현이랑 동환이 형.
그러면은 동환 형은 되게 안무적인 부분에서 되게 가장 상상의 뭐랄까 그런 상상의 나래 뭐랄까
대현이랑 동환이 형.
일부러 일부러 길게 하는 거 아니야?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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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창작 창작의 그런 되게 아니 창작에 대단한 그런 실력을 가지고
빨리 해. 거품?
창작에 대단하대.
있고요. 대현이 형은 또 곡에 곡에 또 창작의 그런 대단함을 가지고 있죠.
둘 다 창작이 대단하다 이거 아니야?
오케이, 좋아요.
맞지? 다음.
자, 동환이 질문, 동환이 질문을 준서가 읽어주죠.
어, 그래? 자, 본인 이름으로, 이름으로 삼행, 삼행시.
내 이름 뭐야?
김.
아!
아, 이거 시간이 굉장히 없다.
내가 너무 오래 끌었어.
엄청 오래 끌었다 너.
아, 형이 오래 끌었어.
석화가 한 시간 냈어.
아, 왜? 한번 더 준비해.
어, 심장 떨려.
또 이런 게임이죠.
그럼 나야?
아, 잠깐만, 무서워.
네.
그럼 형이 뽑아서 하는 건가, 이거를?
아, 그냥 아무거나 줘.
형은 내가 골라줄게.
랜덤으로 요렇게 잘
동환이 형은,
필요하지?
어울리겠네.
동환이 형은 요거 잘 어울리겠다.
야, 잘 어울린다.
딱 잘 어울리겠다.
잘 어울린다.
지금 의상이랑 잘 어울려.
그리고 하나
오, 오.
그리고 하나 뽑아주세요.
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하나 뽑아주세요.
오.
김동완 코딩 씨.
이영.
어떤 벌칙이 날 기다리고 있나?
손 니트 굉장히 따뜻하다.
음.
오.
오 초, 오
딱 잘 어울리네.
어.
초 동안 가장 멋있는 포즈.
자, 앞으로 나가서
오케이.
내가 잘 골라줬다.
그 안경 안경 쓰고 가능하나?
형은 지금 형은 지금 콧대가 아주 매력적이야.
살짝 다운해요.
앉으라 앉으라 앉으라.
앉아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오 초 세줄게. 시작. 오,
더, 더 앉아요?
좀 더 다운해서 너무 거대하니까.
예? 멋있어요?
아니, 무릎 꿇어도 돼요.
<laughs> 그래서
무릎 꿇어도 돼요. 무릎 꿇어도 돼요. 오케이.
자, 시작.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와, 마지막 너무 멋있어.
어? 왜 싸워? 왜 싸워?
아, 멋있다.
왜 싸워? 왜 싸우면 안 돼?
네.
보실래요?
아,
잘 어울린다.
괜찮네.
네.
석환 형 너무 오래 끌었어.
원래 이렇게 이제 끌어가지고 이제 옆 사람.
아, 벌써 두 번째 터지는.
그럼 다른 사람들이 못하잖아.
뭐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 뭐 다음 풍선이 준비가 된 것 같은데 바로 해볼까요, 그러면?
네.
한 번 더?
그러면 동환이 형부터인가?
아니지, 너부터지.
한 번 더, 한 번 더.
너부터.
나부터?
그치.
나부터.
그럼 요한이가 질문을 해주면 돼.
락을 풀어야 돼.
알았어. 라 락을 자.
자, 시작.
질문.
아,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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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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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엠비티아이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엠비티아이.
이에스에프제이인데 약간 인싸 인싸들이 많은 인싸들이 많은 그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빨리. 알았어.
야,
원래 빨리
엠비티아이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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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터지겠다.
알았어.
읽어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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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핸드폰 옆 사람 저장된 이름은?
왼쪽이 오른쪽. 야, 용아, 용아, 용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영화
용아, 용아,
오른쪽.
영화 영화 영화.
용아, 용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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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질문, 질문. 위아이를 다섯 글자로 보면 최고다, 짱짱.
에이.
아, 무거워.
나에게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멤버는?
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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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아.
아, 석화, 석, 석화, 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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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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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아.
읽어주세요.
와!
이거 진짜죠?
아니, 나와요.
아, 귀 빨개져 자꾸.
어차피 너가 졌어.
아, 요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음, 돌아가면서.
아, 어, 신기하다.
어.
사포가 나오네, 사포.
음.
저 아이템을 골라볼게요.
네.
어, 어 잠깐만, 얘 너무 무서운데요? 얘 너무 무서운데?
잠깐, 우리 너무 호들갑 떤 것 같아. 이제 안 놀란다.
야, 뭐가 무섭다고.
와우, 나에게도 잘 어울린다. 블링 블링.
오케이. 블링 블링하네.
야, 그거는 안 떨어지겠다. 뒤가 무거워서.
그러게요.
예.
괜찮네.
잘 어울리네 귀걸이.
아니, 이게 무슨 색이지 지금? 잘 안 보이네.
다 노란색이야.
<laughs> 그럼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해버려.
전 저 옷 색깔에 맞춰서 파란색으로 할게요.
그래요.
어, 근데 잘 어울린다.
이거 잘 어울린다.
우리 옷 색깔이 이건데
근데 석화 형이 잘 어울린다 이거.
완전 잘 어울린다.
좀 악, 악몽이 있긴 한데 모닝콜.
어.
파이팅.
악몽이 있긴 하지.
이걸 하고 모닝콜을? 저 모닝콜 할게요. 더 다운해요? 이걸 하고 어떻게 모닝콜을 하지?
자세 봐.
저 해요?
귀엽게 귀엽게 모닝콜
귀엽게 귀엽게.
오, 육, 칠,
부탁드립니다. 세븐 에잇.
일어나세요. 딸랑 딸랑 딸랑. 아, 딸랑 딸랑.
아, 아파 아파. 안 아파?
일어나.
와우.
귀여워 귀여워.
하.
오.
한 번 더.
반짝거리면 아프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막판 막판.
한 번 더 내 손에서 안 떨어져. 야, 저거 아프 터지면 아프냐?
아니?
아프진 않죠. 그냥
맞아, 근데 좀
아프지 않아?
조금 놀랄 뿐.
들고 있을 때 너무 무섭다.
나부터.
자, 내가 읽어줄게요.
네.
자, 락 풀고 준비.
어떻게 풀어?
아니, 그거 풀면 돼요. 준비 시작하면 불러주세요.
준비
아직 안 터져?
자, 나만 알고 싶은 띵곡은?
시작. 동방신기 선배님 주문.
와우.
그 너무 다 알긴 하는데 막뭐
너무 다 알긴 한데.
빨리 넘기려고.
본인 생각이니까.
빨리 빨리.
내가 가장 멋있다고 느낀 그런 그 하나의 그 순간들이 있잖아. 그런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그런 순간들을 한번 너가 얘기를 좀
지금 바로. 잠깐만, 빨리 빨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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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러다 너 터져, 요한아.
길게 해줬으면은 좋겠어 한번.
난 바로 지금 이 순간.
오케이.
너무 빠르고 야야 안돼.
<laughs>
오, 김치 김치 김치
김치 김치.
어, 뭐야?
아, 이번 앨범을 몸으로 표현한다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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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게 뭐야?
어, 어떻게?
데뷔하면 데뷔하면 가장 먼저 음방 일 위, 음방 일 위.
데뷔하면 가장 하고 싶은 것은? 아, 무거워.
야, 이거 난리다.
왼쪽 왼쪽.
대현이 형, 대현이 형.
왼쪽 멤버 첫인상.
형 터진다, 형 터진다.
무서웠다. 아, 무섭다.
아, 아 무서워.
내 첫인상.
또 너.
아.
이거 제가 손해 본 거 아니에요? 제 첫인상, 제 첫인상 무서웠어요?
죄송해요.
아.
아무 말이나 막 해봤어요.
그럼 석화가 했으니까 안 한 사람들이 벌칙 받지.
아, 더 하고 싶다.
아.
저 대신 벌칙 받아줄 사람 있으신가요?
야, 무서운 대현이 형이 좀 귀엽게 하나 머리띠 쓰면 안 무섭지 않을까?
좋다. 그러면 대현 형이 요걸 딱 쓰고 대현 형이 어.
요한이 거긴 한데 아쉽다.
왜 내 거임
보자.
아, 유니콘도
내
너
있는데 여기.
거임.
토끼잖아. 토끼 요한이.
유니콘, 유니콘.
아니, 나는 좋은 아이디어 생각났어.
뭐야? 다 같이 쓸까요?
다 같이 쓰고 애교를 동시에 한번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 어. 아니, 하나, 둘, 셋 이렇게 귀여운 그걸 더 좋아하실 것 같아.
이거 쓰고?
그런가?
어, 하나씩 쓰고.
내가 일부러 요거까지 준비해놨는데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봐봐, 이걸 다 같이 하면 돼. 그럼 너무 좋지.
아.
아, 준서.
한 명씩 나와서.
어.
나는 유니콘.
자, 요거.
안 해, 이거. 이거 안 할 거야.
나 아무거나.
나 하면 지금.
아무거나 달래.
아무거나요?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어, 이거 쓰시면
유니콘 할게, 유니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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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 요거 쓰면 돼요.
이거 쓰시면 돼.
아니요, 이거 할게.
아무거나 안 돼 왜?
아니, 이거 할게.
요한이 형 요거, 요한이 형 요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거 쓴다고 요거 써요.
이거 안 돼?
야, 아, 나 유니콘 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좋아.
이거 할래?
요거 할래요?
뭐예요?
이거.
이거? 둘 다 하지 뭐.
오, 블링블링하네? 잘 어울려.
오, 잘 어울리는데.
괜찮은데?
형, 근데 진짜 슈퍼마리오 같다.
아, 진짜로?
한 번 했었잖아, 슈퍼마리오.
그럼 석화부터 할까요?
저 뭐 하면 돼요?
그냥 애교.
야, 머리카락 다 떨.
삼 단 하트, 하트 세 개, 딴, 딴, 딴 하면 돼.
삼 단 하트.
가요?
응.
일 단, 이 단, 삼 단.
오.
뭐 다 하는 거야?
아, 다.
이렇게 세 개씩.
자.
시작.
오, 오, 이 단.
일 단.
오, 다리 찢어지겠는데?
오.
이 단.
마지막은 합기도 삼 단?
삼 단.
아, 오케이, 오케이.
삼 단.
좋아요. 좋아.
떨어질 것 같아.
자, 일 단.
주머니에. 주머니에 꼬깃꼬깃. 일 단.
귀엽게, 귀엽게.
이 단.
야, 이빨 아프겠는데.
이빨에 악 소리
삼 단.
건치 인증이네.
건치 인증.
좋아요. 일 단.
일 단.
뒤에서 찍어주고 싶다 이제.
이 단.
이 단.
삼 단.
태권도 삼 단.
아! 왜? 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태권도 하냐고.
그럼 돌려서 하트. 삼 단.
오.
자, 용아.
좋아요.
일단
일 단.
어, 일 단부터 그렇게 크게?
이 단.
자, 세 바퀴 돌면
몇 바퀴야? 삼 단.
어, 삼 단.
한 바퀴.
이제 대현이 형이야?
어,
둘, 둘, 셋.
엄청난 걸 보여줄 걸.
대현이 형이 항상 여기 있어가지고 그래.
진짜 기대된다.
진짜 기대된다.
설마 그거 쓰진 않겠지?
아니, 설마 그냥.
에이, 설마.
화날 거였어.
난 공중제비 돌아서 사- 하트했다.
일단 뭐 하나만 던져줘봐.
백덤블링.
아니, 이거 뭐 던져달라고 그냥 아무거나. 아니, 이거 말고 그냥
던져달라고.
일단.
에이, 에이, 별로다.
이 단.
삼 단은 진짜 엄청난 걸 보여주겠지.
삼 단은
삼 단 엄청난 거 보여줘?
삼 단 뭐하지? 진짜 귀엽거나 진짜 웃기거나 둘 중에 하나.
그랜저 하트?
섹시할 수도 있는데.
다리 안 보이는데.
다리 안 보여요.
사,
다리 안 보여요.
삼 단.
와.
아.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진짜 부를 거야. 나 진짜 불러.
진짜
알았어, 알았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에이.
댓글 댓글 읽어볼까요, 저희?
한번 읽어볼까요?
대현이 당황. 엄청난 걸 보여줘.
대현이 맨날 다군이잖아.
유용아 잘생겼어.
아, 진짜로?
여섯 명 다 엄청나.
대, 대단한 걸 보여줄 걸.
엄청난 거, 대단한 거, 멋진 거.
대단한 거
요 요한아 안 피곤하니?
안 피곤해.
안 피곤해?
그럼 지금 안 피곤해.
그래요?
피자의 땅 모델 축하하는데.
어.
아, 피자의 땅 나갔나요?
아,
아, 피자의 땅만 드세요. 피자 앞으로. 콜라 펩시만 드시고요.
나도 피자의 땅 먹어야지.
너도 피자의 땅 사줄게.
어.
나 올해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설렜네 진짜로.
맨날 나보고 메로나 사달라 그냥.
네, 여러분.
메로나가 피자냥이 돼버렸어.
메로나 메로나 되게 좋아해요.
진짜 메로나 또 한 사달라.
이렇게 해서 저희 위아이에 대한 티엠아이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렇게
네, 다들 어떠셨나요?
급, 급 그거야?
급 티엠 급
그 마무리.
네, 어떠셨어요?
티엠아이.
오, 이 시선이
석한부터?
네.
압도하네.
음.
저는 일단 저희가 좀 티엠아이를 좀 많이 가져봤잖아요. 저번에도 이제 다른 곳에서 해보고. 근데 약간 항상 티엠아이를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면 약간 티엠아이지만 다 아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만큼 서로 알아왔구나 라는 걸
음.
맞아.
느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댓글도 읽어봤으니까 종환 씨 멘트 해주세요.
똑 똑같아요. 위아이 멤버들 다들 어땠는지 한 명씩 소감.
<laughs> 그러면 요한형 멘트를 해볼까요?
네, 나부터 하자.
<laughs> 네.
다 했잖아.
더 당황스럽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디스패치와 함께 했는데요.
네.
근데 이렇게 끝내면 좀 아쉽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우.
한 가지 스포로 하자면 저희 콘텐츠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거.
네, 스포 스포.
와 진짜?
와, 진짜로? 이건 진짜 몰랐다 근데.
와, 진짜 이거 엄청난,
진짜로?
깜짝 놀랐네.
그냥 이거 엄청난
진짜로?
깜짝 놀랐어.
상상치 못한.
진짜로?
진짜 몰랐네.
진짜로?
네, 곧 나올 사진들과 컨텐츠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 진짜 크다.
시월 오일에 저희가 앨범이
Identity First Sight.
Identity.
Identity First Sight.
First sight.
가 곧 공개되니까요.
그렇지.
앨범하고 저희 위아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망간부 망간부
네.
좋겠습니다. 네.
망간부.
만만만만몽.
그럼 지금까지 둘, 셋.
We are, we ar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진짜로? 진짜로?
릴레이.
렉, 이 정도면 렉, 렉 걸린 거 아니야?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버퍼링 버퍼링.
진짜로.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래서 저희 앨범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금까지 저희는 위아이였답니다.
스포 열심히 할게요.
<laughs>
<laughs>